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게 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눈에 띄자. 오늘도 하나님의 눈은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게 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눈에 띄자. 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너희 중에서 큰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누구든지 으뜸이 되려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영국의 잘 알려진 목회자, 신학자, 작가였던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책 천국과 지옥의 이혼, 원제 The Great Divorce, 그 책을 통해서 천국에서 한 사람을 환영하는 잔치가 베풀어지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궁금했어요. 와, 주인공이 도대체 누굴까? 누구이길래 이렇게 성대하게 환영잔치를 어, 베푸는 것일까? 그때 한 안내자가 이 말해주기를, 어, 여러분이 모르는 사람입니다. 아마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을 것이에요. 어, 그녀의 이름은 어, 세라 스미스입니다. 위대한 사람들 가운데 하나죠. 여러분은 이 나라에서 유명한 것과 세상에서 유명한 것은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여인은 말 그대로 어, 다른 사람들을 조용히 섬기면서 어, 살았던 매우 어, 평범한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어, 천국에서 가장 큰 사람은 이 땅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는 결국 모든 사람들의 종이 되어 그들을 섬기면서 사는 사람을 가리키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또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삶을 살도록 초대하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은 세상에서 결코 큰 자가 되는 길이 아니죠. 세상에서 큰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섬길 때 가능해집니다.
다른 사람을 섬긴다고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또 유명해지지도 않는 게 세상의 법칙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오늘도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면서 살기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눈에 가장 아름답고 귀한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높여주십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눈에 띄는 사람, 천국에서 큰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주님, 세상의 눈에 띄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띄는 인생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이렇게 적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자를 섬기라.